지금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이 천칠백만 원짜리 외제차를 보고 수원으로 가셨는데
예예. 예, 간 그래 갖고 가기 전에 여기서 수원까지는 거리가 멀고 하니까 좀 확인하려고 왜 왜 사냐니까 예, 뭐 회사 임원이 탔다가 그래 갖고 뭐 일 차, 이 차 유찰되고 해 갖고 가격이 싸다.
네. 네네네. 네네네. 예. 음 네네네. 네네. 음 예.
그래 갖고 저는 인제 차이가 제법 뭐 사천 대 천칠백이 차이 많잖아요.
예예.
그 그다음 날 뭐 월요일 날 집사람하고 우리 애까지 해 갖고 올라갔거든요.
네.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가고 광명역에 내려 갖고 하니까 또 전화했던 말 사람 말고 다른 분이 어 왔더라고요. 팀장인가 하는 분이.
음. 음 전화하신 분이 안 나오고 다른 분이 나오셨다는 거죠.
그래 갖고 어 전화한 분은 부장이라 하고 이 사람은 팀장이라 하더라고요.
<coughs> 네.
그래 갖고 그 수원에 도이치 뭐 모터스인가 뭐 도이치 있는데 그거 가 갖고 새로 지은 건물이더라고요.
네네네. 네.
거기 가서 인제 그 차 해 갖고 그 법원에 가 갖고 뭐 뭐 어째 해 해야 된다면서 일단 일단 천칠백 얼마인데 이백만 원 깎아줄 테니까 천오백 얼마면 송금해라 하는 거라요.
음 네네네. 아 천칠백만 원짜리인데 이백만 원이나 깎아준다고 얘기를 예.
음 또 그 자리에서 또 이백만 원 깎아줘 그래 갖고 뭐 우리는 당연히 뭐 좋다 싶어 송금했죠.
네네네.
그래 좀 있다가 인제 법원 간다고 가 가 갖고 난 이제 빨리 온다면서 그랬는데 다른 직원이 와 갖고 우리하고 같이 있었는데 이래저래 이야기하다가 그분 말로는 공매인가 그 이야기를 하면서 공매하고 나면은 뭐 추가로 돈이 뭐 얼마 더 나올란가 이러는 거라요.
네. 네네. 예예. 아 예예. <coughs> 아 네. 뭐 어떤 말씀이신지 다 이해했고요.
음. 예예. 그래 갖고 결과적으로 그거 안 되겠다 하니까 다시 나중에 열두 시 넘 그 나 아침 아홉 시 돼서 갔는데 열두 시 어 열두 시 넘어서 왔던데 그 그럼 계약금 그 했는데 그럼 그 그 차는 그러면 공매 그 돈 들어간 그 그거는 저 회사에 말해 갖고 뭐 사장한테 말해 갖고 뭐 저거가 인수를 하고 하고 그 다른 음 그 예예예.
그래서 네. 네. 아침 아홉 시 네. 네네네. 음. 네네. 그리고 새로운 다른 차량을 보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공매차가 아니라 일반 차를 보자고 얘기했을 거예요.
그게 일반 차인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예 그래 우리는 당연히 계약금 그 생각이 자꾸 나니 계약금이 아니고 그 돈 송금했던 생각이 나니까 뭐 시세 검색이고 뭐고 할 거 없이 다 다른 차를 이래 구입을 했 했고 추가로 또 총 돈이 인제 이천팔백만 원 정도 들었어요.
그쵸. 그 예. 네네네네. 예. 자 우선은 사장님께서 무슨 말씀하신지는 저는 다 이해를 했고요.
예. 예예예.
우선 사장님께서 그 지금 구매를 하신 차 차량 번호가 어떻게 되죠?
예. 잠시만요.
네.
제가 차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이 차량이 어디 있던 차량인가요?
예.
이 차량은? 아, 이 차량도 도이치에 있던 차량인가요?
도이치 그 예, 그 주차장에 예예.
주차장에 있던 차량이고 차종이 뭐죠?
그 벤츠 이 정확하게 하면 벤츠
잠시만요. 제가 우선 어,
이이공.
이이공 차량인가요?
예, 지엘에이 이이공.
지엘에이, <clears throat> 지엘에이 이공공 씨디아이 포매틱 차량일 거고 십오 년식의 경유 차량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탄 거 맞나요?
아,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던 차량 맞고요.
예.
네, 이 차량을 혹시 얼마에 주고 구매를 하셨?
이천팔백.
이천팔백만 원.
예, 그 너무 비싼 것 같네, 지금 그 그 이후에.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십오 년식의 이공공 포매틱 차량 경유 십일만.
예.
지금 원래 기본적으로 그 이게 십이월 이십이일 날 구매하신 거 맞나요?
예. 아, 맞습니다. 이십일 일 날 월요일 날 갔어.
네네네.
예, 이십, 이십일 일 날 월요일 날 차를 갖고 내려왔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우선은 시간을 최대한 절약을 해야 되니까 딜러랑 먼저 통화를 해서 제가 얘기를 해가지고 최대한 환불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시면은 제가 번호 남겨주시면은 내일 한번 전화드리고 딜러랑 통화를 따로 해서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럼 그 제가 부장, 팀장, 직원이 세 명이 그 번호를 그래갖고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아, 그럼 내, 그 내일 마, 내일 만약에 저 오전에 그 뭐고 그, 그 생각도 안 난다.
너무 늦은 시, 응. 네네네.
등기 뭐 확인을 해갖고 말을 해준다는데 뭐 그 전화도 받을 필요도 없겠네.
예. 굳이 받을 필요 없어요. 어차피 제가 먼저 통화를 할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믿, 믿고 믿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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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요. 네, 편하게 주무세요.
예, 제가 또 따로 위임하고 이런 거는 없는가 보죠, 제가.
예, 우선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냥 전화는 우선 그 딜러랑 말, 전화를 아예 받지 마시고요.
예,
네, 전적으로 제가 다 책임지고 저, 도, 도와드릴 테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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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번호만 남겨주세요.
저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누구세요?
예, 여보세요?
예, 전화 주신 분이요?
예, 그 사이트 보고 전화드렸는데, 중고차.
네.
네, 벤츠차 이거 있는 건가 해가지고.
남바를 알려주셔야죠.
잠시만요. 여보세요?
네.
벤츠 E클래스 차량이요. 벤츠 E클래스.
잠시만요. 아, 그, 이이공 익스클루시브 보셨나요?
예, 예.
어, 이거 어제 갖고 온 건데.
바로 구매 가능한가요?
예, 대리식이랑 플러스 그대로고요.
금액은, 예,
지역이 어디신데요?
수원에 있거든요.
아, 예, 지금 이게 차고가 앞에 있는 거 아시죠?
네네, 얼마나 있나요?
어, 일단 기본 삼박자인데 양쪽 펜더 나가고 후드, 범퍼 이렇게 교환했거든요.
네네.
근데 하우스 먹진 않았대요.
예. 이거 구매는 바로 가능해요. 할부도 가능하고요.
네, 근데 이게 차가 이게 그 안산 오토돔에 있었는데 그 안산에 있었는데 옮겼어요.
예. 예. 안산에 있다고요?
왜냐면은 그 코로나 확진자 나와가지고 그 저희가 지금 다 부천 지점으로 옮겼거든요.
예, 예. 부천 지점으로요?
네.
어, 그럼 뭐 오늘도 볼 수 있는 건가요, 사장님?
아, 예, 지금 바로 오셔도 진행 가능해요.
아, 그래요?
네, 주소 하나 남겨드릴까요?
사장님, 그, 제가 딜러거든요.
네. 어디요?
딜러, 엠파크 딜러고요. 혹시 얼마 전에, 예, 얼마 전에 수원에서 도이치에서 차 판매한 적 있으시죠?
엠파 누구요?
도이치에서요, 벤츠차 삼 판매한 적 있으시죠?
네.
며칠 전에요.
며칠이요? 지엘에이 팔았죠? 아, 사장님, 왜, 왜 손님인 척하고 전화하세요?
지엘에이였어요?
기분 나쁘게?
쪽 연락처랑 다 주셔가지고요.
그, 사장님, 제가 손님이랑 통화해볼게요.
손님이랑 어차피 전화 안 받을 거고요.
아, 같이 계세요?
보니까, 예, 어차피 보니까 계약금 작업하고 다 했더라고요. 혹시 사무실 어디세요, 사장님?
전화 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전화 바로 주세요. 사수분한테 연락 달라고 해주세요.
손님분이랑 통화할 거예요. 딜러분이랑 통화 안 해요.
<laughs>
했습니다.
예, 사장님께서 이십이일 날에 허위 매물 당하셔가지고 이렇게 어제 그저께 어제 그저께 저희한테 국민셀카에 문의를 주셨잖아요.
예, 예.
그런데 그래도 이게 뭐 한 이, 삼 일이 걸렸지만은 사장님께서 그동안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거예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게 최대한 제가 저희 국민셀카에서 이게 노력해가지고 이게 합의도 잘 보고 그 좋은 결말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소감 한 번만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사장님.
예. 예. 우리 국민셀카가 진짜 어, 허위 매물 없애려고 좋은 일 하는구나. 그리고 진짜 정직하구나 하는 걸 실감했고 누구보다 믿을 수 있었습니다. 형제같이 친구같이. 뭐 오늘 얼굴을 뵙는 거는 처음인데도 오늘 벌써 이렇게 정감이 갈 정도로 가식적이지 않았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어, 감사드리고 그래도 음, 이 퍼센트 보장할 수 있는 결론이었지만 최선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앞으로 많이 많이 알려져 가지고 참 허위 매물 없어졌으면 좋겠고 우리 국민셀카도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이고요.
네.
저는 저 멀리 지방에서 왔지만은 바로 앞집같이 진짜 매일같이 오고 싶은 심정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